이번 동영상에선 양자 게이트를 다루겠습니다. 양자 게이트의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 좀 간단한 게이트부터 다루겠습니다. NOT 게이트인데요. 고전에서 NOT 게이트는 영을 입력하면 일이 나오고 일을 입력하면 영이 나오는 그런 게이트를 말합니다. 양자 게이트에서도 별로 다를 게 없어요. 영, 이 quantum 영 state를 입력하면 일이 나오고 일을 입력하면 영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quantum은 일반 클래식 비트와 다른 게 영과 일의 확률 중첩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이거를 X게이트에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계산할 때는 X게이트가 영에 따로 일에 따로 작용하기 때문에 각각의 작용을 하게 되면 영이 일로, 일이 영으로 바뀌게 돼서 이런 아웃풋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양자에서 NOT 게이트는 X게이트라고도 불립니다. 그래서 표기는 다음과 같이 회로에서 박스를 그린 다음에 이 회, 게이트 이름을 적는 식으로 저희가 게이트를 나타냅니다. 아니면은 다음과 같이 이런 모양의 게이트를 쓰기도 합니다. 다음은 하다마드 게이트를 다루겠습니다. 하다마드 게이트는 무슨 게이트냐면 영을 입력을 해주면 이런 친구들이 나오고 일을 입력을 해주면 이런 친구들이 나오는 것을 하다마드 게이트라고 합니다. 하다마드 게이트에다가 그러면은 영과 일의 확률 중첩을 넣으면 어떻게 되냐? 하다마드 게이트에 영과 일의 확률 중첩을 넣게 되면 영에다가 하다마드 게이트가 작용이 되고 일에다가 하다마드 게이트가 작용이 됩니다. 그러면 영에다가 하다마드 게이트를 쓰면은 이런 친구가 나오고 일에다가 쓰면 이런 친구가 나오죠. 영 따로 일 따로 분리를 하면 다음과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쓰면 살짝 복잡하게 나타나는데 저희는 좀 더 단순하게 나타내는 방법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행렬인데요. 행렬은 다음과 같이 수를 사각형 형태로 배열된 상태를 말합니다. 행렬을 사용하면 어떻게 이거를 좀 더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는가, 이거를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양자에서 영 상태를 저희는 일단 행렬에서 행렬의 요소는 행과 열이 있어요. 행은 이런 가로줄을 말하고 열은 이런 세로줄을 말합니다. 그럼 이런 친구들은 뭐냐면은 행이 두 개 있고 열이 두 개 있는 그런 행렬이 되죠. 얘네들을 이제 투 바이 투 행렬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양자에서 영 state를, 영 상태를 다음과 같이 나타냅니다. 투 바이 투 행렬로, 투 바이 원 행렬로 나타내고 일 상태를 다음과 같은 투 바이 원 행렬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이 영과 일의 확률 중첩은 어떻게 되냐? 영과 일의 확률 중첩은 어떻게 되냐? 는 이렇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행렬 앞에다가 쓰인 이 상, 이 개수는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연산이 되냐면 이 각각의 원소에다가 곱해주게 되는 연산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 하면은 이 A는 이 각각의 원소에다가 곱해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겠죠. 이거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저희는 이러한 아주 간단한 모양의 행렬을 얻게 됩니다. 그럼 이거에다가 이 하다마드를, 곱, 하다마드를 곱한 게 결국에는 저희가 앞에서 나타낸 이 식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은 행렬의 곱셈을 통해서 계산하게 됩니다. 저희가 행렬의 곱셈을 이렇게 복잡한 건 계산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어, 예시를 좀 들어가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렬 A와 행렬 B를 곱하는 상황에서 이 행렬의 곱셈이 가능하려면은 아무 곱, 행렬이나 다 곱하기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 A가 n by k 행렬이라고 얘가 k by n 행렬이라 하면은 이 B의 행과 A의 열 개수가 동일해야 행렬의 곱셈이 가능합니다. 이 행렬의 곱셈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걸 A, B라 하는데 얘는 n by n 행렬이 되게 됩니다. 그럼 이 A, B 행렬 곱셈을 했을 때 전체적인 개형을 알겠는데 그러면 각각의 원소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를 예시를 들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행렬이 있다고 합시다. 얘는 투 바이 투, 투 바이 투의 곱이기 때문에 위에 그 행렬의 형태를 구하는 것을 통해서 저희는 결과가 투 바이 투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각각의 원소는 어떻게 되냐? 이 원소를 일, 일, 이, 일, 일, 이, 이, 이로 나타내겠습니다. 각각이 뜻하는 건 뭐냐면 얘는 일 행 일 열이라는 거예요. 얘는 이 행 일 열, 얘는 일 행 이 열, 얘는 이 행 이 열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일 행 일 열의 행렬은 어떻게 구하냐? 이 원소는 어떻게 구하냐면 앞에 행렬에서 일 행, 뒤에 행렬에서 일 열을 뽑아서 순서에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뽑는 겁니다. 뽑아서 요거 두 개를 곱한 다음에 더해요. 그러면 이가 나옵니다. 이게 이쪽에 원소가 돼요. 이 행 일 열은 어떻게 구하냐? 앞에 행렬에 이 행, 뒤에 행렬에 일 열 이렇게 곱해서 뽑아요. 뽑으면 이렇게 되는데 각각 곱해서 더해주면 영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의 원소는 영이에요. 일 행 이 열은 어떻게 되냐? 일 행 이 열은 일 행 이 열 이렇게 뽑으면 되겠죠? 각각 계산하면 곱하기 곱하기 하면 영이죠. 영이 됩니다. 이 행 이 열은 이 행 이 열 이렇게 뽑으면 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행렬 곱셈을 간단히 해볼고요. 다른 예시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얘는 투 바이 원, 투 바이 투 행렬이죠. 얘는 투 바이 원 행렬이에요. 그럼 얘네들을 곱하면 당연히 투 바이 원 행렬이 나오겠죠. 투 바이 원 행렬이 나오겠죠. 각각의 원소를 구해보면, 자, 일 행 일 열은 어떻게 구하죠? 일 행 일 열 각각을 곱해서 더하면 A가 돼요. 각각을 곱해서 더하면 A가 돼요. 이 행 일 열은 어떻게 될까요? 이 행 일 열은 이렇게 되죠. 각각을 뽑아서 곱해서 더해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거를 봤을 때 그 얘는 임의의 투 바이 원 행렬이라 할 수 있는데 그거에다가 이런 특이하게 생긴 행렬을 곱하면 자기 자신이 나와요. 마치 자연수에다가 일을 곱하면 그 자연수 그대로 나오는 것처럼 작용을 하죠. 그런 애들을 이제 이런 애들을 항등, 항등 행렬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들어가서 이 행렬 곱셈을 해볼게요. 얘는 어차피 상수곱이니까 나중에 각각의 원소에 곱해주도록 하고, 얘네들을 곱하면 투 바이 투, 투 바이 원이기 때문에 결과는 투 바이 원이 되겠죠. 투 바이 원. 그러면은 얘네들을 계산해보면 일 행 일 열은 일 행 일 열 뽑아서 각각 곱해서 더하면 A 더하기 이 행 일 열은 이 행 일 열에서 각각 뽑아서 곱해서 더하면 이런 식으로 되죠. 여기다가 상수 곱해주면 이게 정확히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상태를 이제 행렬을 통해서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었어요. X 게이트도 당연히 행렬로 나타낼 수 있겠죠. X 게이트를 근데 여기 큐빗 하나는 당연히 투 by 원 행렬이에요. 왜냐면 영과 일의 확률 중첩인데 영과 일이 투 by 원 행렬이기 때문이죠. X 게이트를 통과 후도 마찬가지입니다. X 게이트가 있는데 투 by 원, 투 by 원 뭐 이런 식으로 행렬 곱이 가능하려면 X 게이트가 투 by 투가 돼야 돼요. 그럼 X 게이트를 간단하게 에이비씨디로 나타내겠습니다. 에이비씨디에다가 그러면은 각각 영, 일을 집어넣어서 일, 영이 나오는지를 지켜보면 되겠죠. 각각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영을 집어넣었을 때 일이 나오고 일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 나오니까 각각을 이 행렬 곱셈을 해주면 얘가 에이씨가 나오고 얘는 비디가 나옵니다. 그래서 얘네 둘을 같기 때문에 A는 영, C는 일, B는 일, D는 영이 나옵니다. 그래서 X 게이트는 어떻게 하냐? A는 영, C는 일, B는 일, D는 영. 이러한 X 게이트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한 큐빗에 대해서 좀 더 게이트를 general하게 좀 더 일반적인 경우로 확장시켜보면 다음과 같이 투 by 투, 임의의 투 by 투 행렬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임의의 투 by 투 행렬은 얘 이름을 이런 식으로 나타낼 때 얘를 어떻게 회로로 표시를 하냐면 다음과 같이 회로에 박스를 쳐놓고 이, 회, 이 게이트의 이름을 쓰는 형식으로 이 게이트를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한 큐빗에 대해서 게이트가 있으니까 두 큐빗에 대해서 어떤 특별 게이트도 있겠죠. 그 특별 게이트 중 하나가 컨트롤 게이트예요. 컨트롤 게이트는 뭐냐면 말 그대로 니 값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게이트들은 굉장히 이름이 직관적이고 또 도식도 상당히 직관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컨트롤 게이트가 뭐냐면은 이, 이 게이트가 작동하냐 안 하냐를 컨, 이 컨트롤 하겠다는 거예요. 뭘로 컨트롤 하냐면은 여기가 컨트롤 비트라고 여기 타겟 비트라고 합니다. 컨트롤 비트가 영이면은 얘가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여기 타겟 비트가 그냥 지나칠 수 있어요. 그냥 지나친다는 말은 U에 의해서 영향을 안 받는다는 거예요. 게이트가 그냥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근데 컨트롤 비트가 일이면 게이트가 켜져요. 그래서 게이트의 영향을 받아서 U가 작용된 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를 이제 행렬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어요. 여기가 이 U 행렬에 해당하는 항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약간 컨트롤 게이트 좀 일반적인 경우여서 감이 안 오는데 U 대신에 X 게이트를 한번 집어넣을게요. X 게이트는 저희가, 저희 아주 친숙한 그런 게이트죠. 영을 넣으면 일이 나오고 일을 넣으면 영이 나오는 그런 게이트예요. X 게이트의 표시 방법은 not gate라고 하죠. not gate라고도 하죠. 이런 식으로도 나타내고 이런 식으로도 나타내죠. 그리고 행렬을 좀 구해보자면 얘가 그냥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니까 영, 영, 일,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구해보면 controlled C gate라고도 하고 control not gate라고 합니다. 주로 이렇게 줄여가지고 C not gate라고도 많이 불러요. 얘는 뭐냐면은 좀 더 구체적인 상황을, 구체적인 작동 양식을 따져보면 얘가 영이면 얘가 일이고 영이고 그대로 그냥 지나칩니다. 이 not gate가 꺼져 있어요. 얘가 영이면 얘가 그대로 지나쳐요. 근데 얘가 일이면 not gate가 켜져서 영은 일로, 일은 영으로 바뀌게 됩니다. 얘가 일이면 영은 일로, 일은 영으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간단한 예시를, 예제를 한번 풀어보자면 이 두 개의 큐빗의 상태, 일반적인 상태는 저희가 다음과 같이 쓸 수 있다고 했죠. 각각의 개수가 나타내는 건 각각의 상태가 측정될 확률이었어요. 그리고 이, 이 앞과 이 뒤가 나타내는 건 일 번 큐빗의 상태, 이 번 큐빗의 상태예요. 일 번 큐빗의 상태가 영이면은 not gate가 작동 안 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not gate가 작동을 하는 애들이고 여기는 not gate가 작동을 안 하는 애들이에요. not gate가 작동을, 아니, 여기, 여기가 not gate가 작동을 안 하는 애들이고 여기가 not gate가 작동을 하는 애들이죠. not gate 작동을 하면 이 두 번째 비트가 영에서 일로, 일에서 영으로 바뀌게 돼요. 얘들은 그대로, 그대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만 바뀌게 돼서 이런 식으로 아웃풋을 얻게 돼요. 컨트롤 게이트는 요거 하나밖에 없을까? 두 개도 가능합니다. 그런 애들을 씨씨낫 게이트라고 해요. Controlled, Controlled Not gate라는 뜻이에요. 혹은 토폴리 게이트라고도 합니다. 얘의 특징은 얘 두 개가 일일이 됐을 때만 not gate가 작동한다는 거예요. 마치 AND gate와 굉장히 유사한 성격을 가졌죠. 실제로 토폴리 게이트를 가지고 AND gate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추후에 한번 다뤄볼게요. 그래서 AND gate를 아예 이게 일일이 아닐 때는 not gate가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일일이 아닌 상황, 여기가 A, B, C예요. 일일이 아닌 상황에서 C 게이트, 이 C의 아웃풋은 모두 그냥 그대로입니다. 근데 A, B가 일일일 때만 영은 이 not gate가 작동해서 영은 일로 가고 일은 영으로 가고 이런 형태가 나타나게 돼요. 이거를 행렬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은 팔 곱하기 팔 행렬이 됩니다. 근데 저희가 큐빗이 두 개였을 땐 사 바이 사 행렬이었죠. C낫 게이트 행렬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나타났었죠. 그리고 큐빗이 하나일 땐 투 바이 투에서 그러면은 큐빗이 증가할 때마다 약간 행렬의 크기가, 사이즈가 이의 배수로, 이의 지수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거를 조금 이따 다루겠습니다. 우선은 양자 게이트를 그릴 때 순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먼저 다루겠습니다. 양자 게이트를 다룰 때 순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선 양자 게이트를 한 개 말고 여러 개를 한 비트에다가 가해줄 때가 많고, 이때 뭐 X 게이트랑 H 게이트를 가한다고 할 때 X 먼저 가고 그 다음 H를 가한 거랑 H 먼저 가고 그 다음에 X를 가한 거랑 결과값이 좀 달라집니다. 각각을 수식으로 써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X 먼저 가고 쭉 가다가 그리고 X, H 만나고 X 먼저 가고 그 다음 H 만나고가 여기에 대응되는 거고요. 얘는 이 식에 대응이 됩니다. H 만나고 X 만나고 H 만나고 X 만나고. 그래서 저, 저희는 하다마드와 X 게이트의 행렬을 다 알기 때문에 각각을 써서 행렬곱을 통해서 곱셈을 해보면은 다음과 같은데 얘 행렬이 다르죠. 행렬이 같다의, 같다의 기준은 각각의 원소가 같아야 합니다. 근데 얘는 각각의 원소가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얘는 엄연히 다른 행렬이고 다른 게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양자 게이트를 갈 때 항상 순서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다중 큐빗에서의 게이트예요. 요거 다이어그램만 딱 보면은 쉬워요. 여기에서 C not이 작용이 됐고 그 다음 A에만 하다마드가 작용이 됐구나. 근데 요거를 행렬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C not은 포 바이 포 행렬인데 하다마드는 투 바이 투 행렬이죠. 뭐 얘네들을 곱해야 되는데 그럴 수도 없고 얘를 포 바이 포 행렬로 나타내서 하려고 하는데 여기에 뭐 operator가 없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이제 항등 행렬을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항등 행렬. 항등 행렬을 사용을 해주면 다시 리콜을 하면은 어떤 임의의 투 바이 원 매트릭스를 적용해도 자기 자신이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행렬이에요. 그래서 이런 빈 공간에 그냥 다 이 항등 행렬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하다마드와 항등 행렬의 텐서곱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저희는 이 두 행렬의 텐서곱만 계산할 수 있으면 이거 두 개 계산해서 곱해주면 되겠죠. 행렬 텐서곱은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하는데 좀 더 간단한 보기를 위해서 사등분을 하면은 좀 더 눈에 잘 띕니다. 행렬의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B에다가 E F G H, C에다가 E F G H, D에다가 E F G H 이런 식으로 이 행렬을 B라고 한다면 행렬의 곱셈은 다음과 같이 각각의 원소를 상수로 써서 새로운 행렬을 구축하는 방식으로 텐서곱을 가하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서 보, 보이듯이 투 바이 투 행렬을 각각 텐서곱을 하면 포 바이 포 행렬이 되겠죠. 그래서 궁금점이 살짝 풀리기 시작을 합니다. 큐빗이 두 개일 때는 텐서곱을 두 개를 해야 돼요. 투 바이 투 텐서곱을 두 개를 해서 사 바이 사 행렬이 나와야 돼요. 근데 이제 큐빗이 세 개이면 투 바이 투 행렬을 텐서곱을 하나 더 해야 됩니다. 그러면 포 바이 포 행렬이 아니라 팔 곱하기 팔 행렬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대로 그냥 하다마드 게이트와 항등 행렬의 텐서곱을 계산해주면 다음과 같이 나타나고, 여기서 이 i가 항등 행렬이기 때문에 각각 계산해주면 다음과 같은 포 바이 포 행렬을 볼 수 있습니다. 얘를 좀 더 보기 쉽게 나타내면 얘가 i고 i고 또 그냥 마이너스 i가 되겠죠. 양자 게이트에서 측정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양자 게이트에서 측정은 저희가 저번에 배웠던 것처럼 측정하게 되면 영 혹은 일로 기결이 되게 돼요. 그래서 양자 큐빗의 특성이었던 확률 중첩이 성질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고전 비트랑 다른 게 없어지게 돼요. 이 두 성질을 구별하기 위해서 얘는 두 줄로, 얘는 한 줄로 나타냅니다. 이 표시는 이제 측정을 했다는 게이트의 표시예요. 그러면은 이제 다음과 같은 양자 회로를 한번 보면은 여기까지는 잘 알겠죠. 양자 각각의 큐빗을 측정을 하-, 했다는 건데 이건 뭘까요? 얘는 생긴 게 어찌 컨트롤 게이트랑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다른 점은 여기에 두 줄이란 거예요. 컨트롤 게이트는 큐빗을 받는 게이트였는데 이 게이트는 클래식 비트를 받죠. 그래서 얘를 classically control gate로 합니다. 특성은 컨트롤 게이트랑 똑같아요. 이게 일이면 이 회로가 작, 이 게이트가 작동하고 일이 아니면 작동 안 합니다. 근데 단점, 이 다른 점은 여기서 받는 비트가 큐비트가 아니라 클래식 비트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아까 봤던 토폴리 게이트와 낸드 게이트랑 비슷하다고 했는데 토폴리 게이트로 앤드 게이트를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폴리 게이트에다가 이 C에다가 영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그때 나타나는 값들은 형광펜을 쳐두었습니다. 여기서 A, B의 값과 C의 아웃풋을 한번 보면 A, B가 영, 영, A, B가 영, 일, A, B가 일, 영일 때 C의 아웃풋은 다 영이고요. A, B가 일, 일일 때만 C의 아웃풋이 일이 됩니다. 이거는 A and B와 동일한 결, 결과를 주는 그런 회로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저희는 AND 게이트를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AND 게이트를 구현했으면 얘를 부정을 해주는 낸드 게이트죠. 부정을 해주는 건 양자 게이트에서 존재, 존재를 하죠. 바로 X 게이트예요. X 게이트를 이 C 아웃풋에다가 걸어주면 바로 낸드 게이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낸드 게이트는 universal gate이기 때문에 quantum gate로 universal gate인 낸드 게이트를 구현했던 건 quantum gate로 고전 회로를 모두 구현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저희가 아까 봤던 덧셈 회로도 당연히 구현 가능하겠죠? 덧셈 회로를 한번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처음 제시한 거는 리처드 파인만이에요. 리처드 파인만이 천구백팔십오 년 Quantum Mechanical Computers라는 article을 통해서 이러한 quantum circuit을 제안을 했습니다. 저희도 한번 어, 이거를 좀 살펴보기만 할게요. 저희가 아까 고전 비트를 다룰 때 덧셈 연산 장치에는 half adder와 full adder가 있다 했죠. Full adder는 half adder보다 좀 더 포괄적인 adder라고 했고, 그럼 당연히 full adder를 구현, 이 양자 게이트로 구현을 하기만 하면은 half adder도 구현할 수 있고 덧셈 연산 자체도 수월하게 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 이, 이 full adder의 인풋과 아웃풋 정리 테이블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요거랑 이 테이블과 똑같은 그런 양자 회로만 만들면은 성공이겠죠. 그게 바로 이 회로입니다. 뭐 하나 넣어서 확인을 해볼게요. 일, 영, 일을 한번 넣어볼게요. 일, 영, 일, 일, 영, 일을 한번 넣어보면 우선 toggle gate 통과하는데 얘가 일, 영이기 때문에 얘 그냥 영으로 통과합니다. 얘도 일, 영인데 자, 여기 CNOT gate죠. CNOT gate에서 요거 not 작용해서 일로 바뀝니다. 얘는 그대로 일로 가서 고요. 이 C in 일을 쭉 가서 일이 되는데 요거 일, 일이 돼서 toggle gate 작용해서 이게 영에서 일로 바뀝니다. 얘가 일이 돼요. 얘가 일, 일이 되는데 여기서 CNOT gate이기 때문에 NOT gate가 작동을 해서 영이 됩니다. 그래서 S 값은 영, carry out 값은 일. 그래서 다음과 같은 덧셈 연산이 이제 입력과 아웃풋의 값이 일치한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양자 게이트에서도 고전 게이트에서 돌릴 수 있는 연산을 그대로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얘는 이거를 근데 얼핏 보면은 얘나 얘나 비슷해 보여요. 근데 대체 뭐가 양자 컴퓨터가 더 빨리 계산을 수행할 수 있게 하냐, 이거에 대한 질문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다음 동영상에서는 양자 알고리즘을 소개하며 이러한 이제 양자 컴퓨터가 얼핏 보면은 속력이 이 계산 속도가 비슷해 보이는데 어떻게 더 그렇게 빠르, 빠르게 계산을 해낼 수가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